안녕하세요. 별꽃신당 호연입니다. 오늘은 2025년 하반기 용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는 본래 권위와 명예 그리고 재물의 기운을 크게 타고난 띠입니다. 올 하반기에는 토가 금을 낳아주는 흐름이 강해져서 특히 재물과 명예가 함께 들어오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연도별로 어떤 흐름이 있는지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고 본인이나 가족이 기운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전체 기운. 2025년 하반기는 금의 기운이 살아나면서 노력과 성실이 곧 재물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용띠는 토의 힘을 크게 받는데 토는 금을 낳는 성질이 있어서 재물로 연결됩니다. 즉 하반기에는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재물로 돌아오는 시기예요. 무속적으로 보면 이 시기 용띠분들에게는 산신님의 기운이 크게 작용합니다. 산에 올라 정성스럽게 기도를 드리면 집안의 재물과 복이 들어오는 흐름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연도별 운세. 1940년생 경진생 85세 전후. 경진생 용띠분들은 하반기에 가정의 평안이 가장 큰 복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자손 덕으로 기쁜 소식이 들어오고 건강이 안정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기예요. 1952년생 임진생 73세 전후. 임진생 용띠분들은 조상님이 음덕이 크게 닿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오래 묵은 문제가 풀리면서 재물 문제도 정리되는 흐름이 있습니다. 기도를 드리면 그 기운이 더 강하게 들어옵니다. 1964년생 갑진생 61세 전후. 갑진생 용띠 분들은 그동안 금전으로 인한 힘듦이 보여지는데요. 이제 하반기로 들어올수록 재물운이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계약, 매매 혹은 새로운 투자에서 좋은 성과가 있고 막혀있던 길이 열리며 금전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도 성급한 계약은 금물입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야 하는 게 우리 갑진생 분들입니다. 1976년생 병진생 49세 전후. 병진생 용띠분들은 귀인의 도움으로 직장과 사업에서 확장 기회가 열립니다. 윗사람의 신뢰를 얻고 명예로운 자리를 얻게 되면서 재물이 함께 따라오는 흐름입니다. 1988년생 무진생 37세 전후. 무진생 용띠 분들은 투자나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됩니다. 승진의 기운이 따르고 노력한 만큼 결과가 돌아옵니다. 다만 욕심을 부리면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2000년생 경진생 25세 전후. 젊은 경진생 용띠 분들은 하반기에 학업 취업 연애운이 활발해집니다.
새로운 환경 속에서 귀인의 도움을 받아 금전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분들은 정말 호기심이 많아서 이일저일 다 해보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지금 하반기에는 2026년을 대비해야 하는 준비 과정이 필요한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건강과 조언. 용띠는 하반기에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오지만 건강 면에서는 소화기위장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욕심을 줄이면 들어온 복이 오래 머무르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 하반기 용띠는 연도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으로 재물과 명예가 함께 들어오고 귀인의 도움을 받는 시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하늘이 전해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용띠 여러분, 올 하반기 반드시 좋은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별꽃신당 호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인연을 나누어 주시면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